안녕하세요. 네, 불금이에요.
아, 그러니까요.
제 주종목으로 탈탈 털어야죠. 나 안 되겠어요. 얼마나 해자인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걸로 한번 이제 뽑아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Q4 OEM인 거고요. Q4 정품을 교환해 가신 분이 없으셨고, 이거는 원하시면 가져가셔도 돼요. 그런데 이제 이거랑 정품이랑 아마 금액이 다른데, 그건 것 같아요. 퀄은 되게 좋아요. 디즈니 버전은.
그렇죠.
저희가 확인했을 때 이제 원피스 행콕은 퀄이 안 좋았는데, 디즈니 버전은 거의 퀄이 좋고요.
아싸.
네, 옆탑이 딱 됐고요.
형만 믿어. 아, 애매하다. 저거 일단 빼볼게요. 뽑힌
그거는 그냥 놔둬야 돼. 그건 좀 뽑기 모서리 쪽에 있어요.
이렇게 하면 될걸요?
아, <laughs> 샤샤샤. 가능하게 되네요. 예.
아, 이렇게 얇게 뚫으면 원래 되는데 여기 걸 일단 빼야 앞에를 와리를 치거든요.
그쵸. 원래 다, 이거는 원래 그냥 잡으면 놓고, 이렇게 좁게 들었을 때 안 놓고 가져가는 겁니다.
이렇게 좁게 잡으면 끝까지 가져갑니다.
네, 샤샤샤. 여기는 되게 웃긴 게 어떻게 보면 전구가 놓는 위치예요. 그냥 잡으면 다 나요. 근데 또 출구통 앞에서는 또 안 나요. 예. 원래 이러면 가져가기 어렵잖아요. 와리로 해도 이게 높은데 밑에 이게 공이 깔려 있어서 조금 왼쪽에서 해보세요. 그 가운데 거가 집게가 닿으니까.
아, 예. 원래 세워져서도 와리가 되긴 되는데
아,
넘어가자. 그 정도는.
샤샤샤. 이게 좀 높아가지고 얘는 서 있으면 안 되는 게 이게 꿀만이 크거든요.
그죠? 아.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누워있을 때는 가능한데 높으면 이게 여기까지 올라올 각이 안 돼요. 와우! 근데 옆으로 해서 살짝 돌려서 대각선으로 샤샤샤.
오, 비닐도
자, 이제 또 끌고 왔죠. 좋아요, 좋아요. 샤샤샤. <laughs>
네, 차원이 다르죠, 여기.
슈퍼스타님, 와, 지린다.
네, 여기 무조건 맡기면 이득 봐요.
네. 샤샤. 샤샤샤. 지금 다들 말도 안 돼, 너무 잘 돼.
그죠? 여기.
여기가 그냥 뽑으시면요, 다 놔버려요. 그리고 와리도 잘못하면 저렇게 다 왔다고 자꾸 오므리고 이러는데, 이게 적응만 되시면 뭐.
아우, 꼈다.
꼈어요, 진짜. 이야, 샤샤. 33번 언니가 이거 사기래요. <laughs>
거의 사기 수준이죠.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좁게 들면 안 나요.
샤샤샤. 이렇게 좁게 들면 무조건 한 방. 와, 대박. <laughs> 놀라시고 계세요.
네.
와, 미쳤다, 진짜.
거의 미친 수준이죠?
예.
네. 두 개면 리셋인데 하나만 더 뽑으면 되거든요. 여기서 어려워. 다 끝났는데 뽑아볼게요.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리셋을 일단 받으려면 하나를 더 뽑아야 돼요.
사장님 괜찮으신 거예요? 우리 소봉 언니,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사장님 괜찮으신 거예요?
We are lying, tell you the truth. Sometimes we live and sleep.
어우, 꼈다.
샤샤샤.
꼈어, 꼈어, 꼈어. 통소리.
아, 까비 까비. 와, 다 털었어. 여기 보세요. 이렇게. 여기 안에 있던 거 일로 순간이동했습니다. 14분 만에 네, 통털이를 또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항상 손풀기를 원래 쉬운 거라는데, 네, 사각골망이 제일.
이번엔 되겠지. 설마. 마누사마 딱 걸리게 생겼어. 안 걸릴 수가 없는 상황이야. 마누, 마누, 마누!
샤샤샤. 아.
아. 샤샤샤. 자, 공이라도 뽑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리셋.
일단 사진 한 장.
<laughs> 네, 이번에 좀 운이 좋았어요. 근데 잘 걸려가지고, 예, 좁게 들어서 나온 게 몇 개 있어서.
샤샤샤.
하나 가져올 거예요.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늦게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하늘 향해 두 팔 벌려 모두 함께 노래하자. 승리는 우리 것이다. 뜨거운 이 함성 속에 패배라는 말은 없다. The shout of Red Korea.